안녕하세요, 최대훈입니다. 뜨거워, 이따 해야겠다. 안녕하세요, 최대훈입니다. 아, 여기도 덥네. 좀 이따 다시 해야겠다. 안녕하세요, 최대훈입니다. 아, 여기도 덥네. 이따 할게요. 안녕하세요, 최대훈입니다. 예, 여기 들어오니까 좀 시원하니까 할만하네요. 저는 지금 라켓소년단 마지막 촬영을 하러 와 있습니다. 오늘 촬영하는 거 조금 보여드리고 이따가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
여기서 한번 해보죠.
사실 몇 가지 인터뷰하면 시선이 되게 가까워서 이렇게 잘 안 하거든요.
인터뷰를 많이 해보셨으니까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감독님 한 칸 뛸게요. 저도 좀 고민을 했었거든요.
자, 여러분, 제가 왔습니다. 자, 지금 제 주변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무도 없는 에덴 동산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잠깐 마스크를 벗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시원하네요. 자, 오늘 저는 라켓소년단 마지막 촬영을 마치고 에덴 동산 <laughs> 자꾸 늙으니까 자꾸 헛소리만 하는 것 같아요. 정신 차리겠습니다. 마지막 촬영을 마치고 나와서 상쾌하게 있습니다. 라켓소년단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촬영에 임했는데요. 제가 뭐 특별히 팀의 도움이 얼마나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많이 출근도 못하고 <laughs> 이렇게 등장해서, 하지만 시대의 흐름이나 어떤 유행을 따르지 않고 어떤 자신만의 색깔을 가지고 만들어내는 작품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또 깨끗한 힐링 드라마라는 평을 듣고 있다고 전 들었습니다. 저는 이제 다음 작품 지금 준비 중이고요. 새로운 모습 그리고 좀 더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코로나 <laughs> 정말 조심하고요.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조심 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건강한 모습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시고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